바람과 함께라면 난 어디서든 널 느낄 수 있어. 너의 눈 속에 있는 사람이 오직 나였으면 좋겠어. 이번에야말로 모든 걸 끝내버리겠어. 마침내 난 너에게로 간다. 괜찮아. 내가 있잖아. 너 아니면 안 돼. 나에게 다른 사랑은 없어. 내가 곁에 있을게. 마지막 그 순간까지. 오지마. 내가 널 다치게 할 거야. 모두가 널 해친다 해도 나만은 결코 널 해치지 않아. 이런 정이라면 난 필요 없어. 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 조금도 아깝지 않아. 무서울 것 없어. 난 여기 있으니까. 아직 할 말이 남았나? 네가 곁에 있는 모든 날이 여유로운 휴가나 다름없어. 어떤 나든 모두 다 네 거야. 천하를 베는 검 그림자. 오직 그대를 온전히 지키기 위함이니 내 마음과 같은 사람을 찾아 백발이 되도록 함께하리라.